응? 셋이야. 오이야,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이번에 볼 게임은 A Shadow of Freddy, 프레디 위에 드린 그림자, 프레디 피자가게 팬게임 공포게임인데 뭔가 흑백으로 BGM이 굉장히 서늘서늘한데 폭시만도 보이고, 방금 뭐 나타났었어. 또 나타났어. 섀도우 본인가? 섀도우 프레디? 오, 좋아요. 오, 또 나타났다. 오, <laughs> 좋아요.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New game. 오, 영어가 나오네. 당신은 자꾸 어두운 방에 일어나 벽에 등을 대고 차가운 체크무늬 바닥에 누워 지옥 같은 느낌을 느낀다. 너의 입에는 구리 같은 맛이 나고 금속 선풍기의 낮은 윙윙거리는 소리 외에는 들리는 것이 없다. 서서히 눈을 뜨고 보니 근육들이 수축되고 이완될 때마다 떨린다. 나의 기억은 마치 안개가 낀 것처럼 희미하고 머리는 두근거리며 현재 상황을 밝힐 어떤 정보도 기억나지 않는다. 너의 몸은 뇌보다 먼저 더 빨리 반응하며 근처의 책상을 이용해 바닥에서 스스로 몸을 일으킨다. 빛을 찾고 방향을 잡기 위해 주위를 둘러보기 시작했다. 손전등이 있는 원뿔 사이로 건물의 표면이 드러나고 먼지와 거미줄이 사방에 늘어져 있었다. 구겨진 종이와 컵, 그리고 바닥을 덮고 있는 검은 얼룩들은 썩은 나무 천장을 통해 스며드는 물방울들. 뭔가 좀 시적이다, 그죠? 배치는 익숙하지만 벽들은 매력적이거나 친숙하지 않다. 당신의 가슴은 교수대에 매달린 사람처럼 두려움으로 무겁게 느껴진다. 당신의 머릿속에 들려오는 첫 번째 생각들은 당신이 빨리 여기서 탈출할 것을 촉구한다. 이 버려진 건물을 집어삼킨 그림자들이 당신도 집어삼키기 전에 떠나시오. Welcome to 프레디 파즈베어 피자. 집에 돌아와서 기쁩니다. 오, 프레디 피자 가게를 묘사한 것 같아요. 누군가가 주인공의 말하는 시점으로. 5일 밤이 남았대. 완전 흑백이네 진짜. 지금 이 주인공이 여기서 일어난 것 같네, 그죠? 체크무늬 바닥, 거미줄, 냄새. 이 지침은 매일 밤 레스토랑에서 나가기 전에 나타난대요. 클릭을 하면 계속할 수 있대. 인접한 방으로 가려면 마우스 커서로 후레쉬가 비춰지고 마우스 포인트를 움직이면 카메라가 회전한다. 지금처럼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 이거죠. 레프트 클릭을 하면 다른 공간으로 이동한다. 뭔가 적대적인 누군가가 지켜보고 있대. 오전 6시까지 임무를 완료하지 않으면 공격당한대. 6시까지 버티는 게 아니고 뭔가 임무를 완료해야 되나봐. 좌측 우측 문이 있는데? 일로 나가? 아, 뭔가 내가 움직여서 나가는 게 아니라 point and click 방식으로 이동하는 방식인 것 같아요. Night 1. 출구를 찾으시오.
일단 가봅시다. 여기가 main stage, 여기가 홀. 이리 가볼까? 아마 이쪽 방향이 폭시만이 있는 데인데? 폭시 커튼? 천천히 걸어가네? 뭔가 이상하다. 뭐야? 뭔가 있나봐. 물방울 떨어지는 소리 나는데? 뭐야? 뭔가 바람 소리도 나고요? 폭시만이다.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무것도 없어. 어? 사람 형체 같은데? 누군가 쓰러진 것 같은데 뭔가 꽂혀가지고? 아닌가? 아, 책상 위에, 식탁 위에 뭔가 피자인가? 케이크? 케이크에 촛불 꽂혀 있는 거야? 책상 위에 뭔가 있어. 이런 원뿔 그런 거였나? Show stage. 여기가 해적만. Show stage로 가볼까? Break room, 휴게실, backstage. Backstage 한번 들어가볼까? 여기가 아마 부품과 서비스실일 텐데? 어머, 깜짝이야. 마치 부품실. 프레디? 어? 치카 몸통에 프레디 머리를 해놓은 것 같네? 클릭되는 거 없고요. 앤도 앉아있고. 기타? 치카발? 돌아나가 볼까? 벌써 1시 됐어. 6시까지 못하면 공격한다 그랬는데? 중앙 show stage 한번 가봅시다. 뭐야, 계단이 있는데? 그리고 뭔가 물소리가 계속 들려. 바람 소리도 들리고. 프레디다. 인형 획득했어. 프레디 인형. 누가 발소리가 들리는데? 나 말고 다른 애가 있나? Animatronics? 이쪽이 어디야? 아, 이쪽이 출구네. 이쪽이 화장실. 화장실 쪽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일단 출구찜. 출구 찾음. 직원 전용실 잠겨있고. 화장실 다 닫혀있네. 좋아요. 출구 나가볼게요.
어? 뭐야? 막혀있잖아. Oh my? 지지거려. 어? 멜로디의 소리? Oh my? 뭐야 이거 눈은? 눈이야? 문이야? 퍼펫 멜로디인데? 어어. 당신에게 창백한 얼굴에 눈을 고정한 채 당신 앞에 서 있는 특징 없이 떠다니는 인물에 의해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였다. 아, 누군가가 날 도와줬던 거네. Puppet인가? Puppet 멜로디가 났었는데? 그 그림자는 당신의 머리를 깨끗하게 해줄 이야기를 제안한대. 들어보시겠니? Yes or no? 아, 들어봐야죠. Oh my. Puppet 닮긴 했는데 얼굴이? 형체가? 미니리라일 수도 있어. 그죠? 이렇게 생겼잖아? 한 어린아이가 그의 집에서 외롭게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것을 좋아했다. 한 아이야? 근데 머리가 없네? 머리를 맑게 해준다고 해놓고 머리가 없는 거였어? 그러니까 강아지랑 놀고 있나 본데? 근데 강아지가 무전기 같은 걸 물고 있어요? 그는 숲으로 둘러싸인 마을 외곽의 작고 평화로운 집에서 가족과 함께 살았다. 그 집 뒷마당은 다양한 모양과 크기의 조각상을 가지고 놀던 자신만의 무대였다. 그는 혼자 즐기도록 제작된 연극을 만드는 것이다. 비록 그는 혼자였지만 그의 부모님이 그에게 선물해준 플라스틱 친구들과 놀면서 그의 어린 시절을 사는 것에 만족했다. 그것들은 작은 마네킹, 봉제 곰인형, 도자기 인형, 장난감 로봇이었다. 근데 강아지가 장난감을 물고 안 노는데? 어느 날 그 가족의 애완견이 그가 노는 시간 동안 장난감 중 하나를 훔쳐갔다. 아, 강아지가 장난감을 물고 달아났구나. 그 강아지는 신이 나서 장난감 로봇을 가지고 도망쳤고 그 아이는 장난감을 되찾기 위해 강아지를 뒤쫓았다. 강아지의 장난스러운 태도에 짜증이 난 아이가 따라붙었고 훔쳐간 강아지 입에서 장난감을 당기기 시작했다. 강아지는 안 주려고 그러고 사람은 뺏으려고 그러고. 오, 이런 어리고 평온할 수가. 아이와 개는 아무도 방해받지 않는 집 뒷마당에서 줄다리기를 하고 있다. 이거 멋진 추억과 같은 이야기죠? 어린 시절을 회상하는 그런 느낌? 그 집의 어린 주인으로부터 마침내 간절히 바라던 관심을 받게 되어 흥분한 개는, 아까 개 입장에서는 장난감을 무니까 그래서 막 자기한테 달려오니까 그게 좋은 거야. 개 입장에서는 자신들이 하고 있는 이 게임에서 지기 싫어했다. 장난감 로봇이 강아지의 입에서 벗어났을 때, 깜짝이야.
뭐지? 뭐가 긁는 소리였는데? 친구를 되찾고 안심한 아이는 셔츠 밑단으로 장난감 로봇의 침 묻은 부분을 닦아냈다. 그는 집으로 돌아왔다. 그 동물은 목이 부어 있었고 메마른 울음소리를 내며 그 공간에 무기력하게 쓰러져 있었다. 강아지 목을 졸랐나 본데? 그러면서 돌아왔대요. 주인공은, 아이는. 그 나무에서 돌아온 아이는 장난감 로봇을 임시 무대에 올려놓고 계속 놀았다. 그날 오후 늦게 부모님들은 그 강아지 시체를 발견했다. 그들은 그 강아지가 있는 곳에 묻어두었다. 그러니까 강아지는 장난으로 장난감을 물고 달아났지만 아이는 짜증이 나서 장난감을 주기 싫어하는 강아지한테 장난감을 빼앗기 위해서 강아지를 죽였던 거예요. Oh my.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었나? 먹을 거 주면 금방 놓았을 텐데. 이제 4일밤 남았다. 이제 하룻밤 지난 거야. 궁금하다. 무슨 내용인지. 다시 경비실로 왔어요. 매일 밤 나의 적들은 더 공격적이 된대. 레스토랑에 새로운 존재가 나타났고 내가 지나가는 길에 숨어 있대. 그래서 어디로 가는지 조심하래. 가고자 하는 경로에 클릭을 하면 근처 방에서 소리가 난다. 시간이 지날수록 더 잘 들린다. 우측 마우스? 소리? 안 들리는데? 안 들려. 이번에 왼쪽으로 한번 나와볼까요? 자, Night 2. Follow the music. 그러니까 음악 소리를 찾아가래. 오. 소리 없죠? 음악 소리도 안 나는데? 들어갈까? 소리 안 나고? 안 나고? 이거 프레디 4 같네 느낌이? 우클릭해서 소리가 안 나거든? 이것도 직원실이죠? 부엌? 안 나네? 카메라 왜 깜빡거려? 아, 뭐 왔나 보다. 원래 부엌 앞에 뿅뿅이가 있었나? 원래 없었는데? 멜로디 소리 난다. 나죠? 가까이 나는데? 여기는 출구고. 화장실? 아무것도 안 들려.
없어. 멜로디. 여기 출구? 출구 한번 가볼까? 막혀있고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어. 크게 들리잖아. 그죠? 어디 쪽에 있는 거지? 메인 무대 쪽에 있나? 아, 이쪽에서 난다. 이게 크게 나죠? 완전 크게 나. 무서워. 멜로디 소리 안 나는데 또 여기서? 뭐지? 히히히히 했어. 히히히 하면서 어디론가 또 날아갔나봐. 휴게실? 안 들려. 한번 들어가 볼까요? 휴게실 안 가봤으니까. TV 있고. 콜라? 뭐 아무것도 없는데? 벌써 2시 됐다. 안 들려. 아까 잠깐 들렸었는데? 아, 의자 뒤집어 올려놓은 거구나, 이거. 사람 모양인 줄. 어디 갔던 거지? 돌아왔다. 이쪽이면 경비실 가는 길인데? 조용? 3시야. 어우, 씨. <laughs> 와, 놀래라. 얘네들이 보니까 보니치카가 돌아다니는데 내가 가만히 있어도 얘네들이 와서 나를 덮치는 거예요. 내가 가서 부딪힐 수도 있겠지만. 놀래라. 근데 아까 메인 무대 쪽에 갔을 때 퍼펫 소리가 많이 들렸는데 그 후로 안 들렸어. 들리잖아? 크게 들리잖아? 어? 이쪽. 그죠?
어! Oh my. Oh my. 섀도우 프레디? 이쪽? 안 들려. 이쪽이다. 좀 멀리 들리는데? 여긴 아니고. 여기 엄청 크게 들린다. 여기다. 맞나 여기? 뭐 이상한 소리 나. 오. 그러니까 일로 가면 안 되는 거야. 일로 가면 안 되는 거야. 일로 가면 안 되는 거야. 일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돼. 아까 그 이상한 소리 나던데 치카나 보니가 있을 거야 아마. 저기 안 들리는데? 아, 여기 크게 들린다. 그죠? 아, 자꾸 같은 데 도는 것 같은데 느낌이? 아, 여기구나. 무대 위. 웃었어, 웃었어. 여기서 웃고 사라졌어. 퍼펫도 여기 있지만 치카보니도 여기 있어 지금. 일로 가면 안 돼. 일단 일로 내려가야 돼. 무대 왼쪽 편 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거든? 이쪽? 그지, 그지, 그지? 근데 보니치카 소리는 안 들렸죠? 퍼펫 소리 난다고 직진으로 가면 안 되는 거야. 조금 멀리 들리거든? 크게 난다. 같이 나, 같이 나. 여기 지금 있는데, 퍼펫이 있는데 보니치카도 여기 있어. 여기 없어. 여기서 우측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 아, 근데 보니치카도 있어. 여기.
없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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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지. 여기서? 아, 같이 있어. 왜 같이 있어? 같이 있어, 지금. 오, 이거 어렵네. 크게 돌아야 된다는 얘기? 크게 돌아야 된다는 얘기. 아, 또 돌아왔어. 이리로 계속 돌아오는데 계속? 괴물 소리 안 난다, 여기. 따돌린 것 같아. 아, 괴물이 랜덤이구만. 랜덤이야, 랜덤. 같은 곳에 항상 있지 않고 돌아다녀. 여긴가? 아, 여기다. 화장실. 어? 또 사라졌어. 멜로디 소리 사라졌는데? 아, 4시인데? 여기 있다. 아, 괴물 같이 있어. 아, 얘도 웃는데? 아, 불안하다. 이쪽? 퍼펫 찾기 힘드네? 백스테이지? 안 들리는데? 휴게실? 아니야, 이쪽? 아, 이쪽이다. 점점 커지네, 이 머리? 여기 맞나? 크게 들리는 것 같긴 한데? 여기가 크게 들렸어, 그죠? 여기 크죠? 일로 가야지. 아니, 좀 멀리 들리는데, 감이? 이쪽이 크게 들리는데? 이쪽이 크게 들려, 그죠? 아! <laughs> 클릭 한번 잘못하면 그냥 갑툭튀야. 여기도 이것도 또 소리를 잘 들어야 돼. 섀도우 오버 프레디 파트 1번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파트 2로 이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알려주는구나. 좋아요. 블레이드 위버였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바.